요즘 들어서는 주변에서 뭐 했다고 하면 신경 쓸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닌데 요즘 정말 관심 많으신 V라인. 얼굴 인상까지 달라지는 느낌이더라니까요. 개인적으로 막 되게 추천하는 편은 아니거든요. 얼굴이 막 울퉁불퉁 효과가 빠르다고 과하게 하시게 되면 바로 티가 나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뷰뚱입니다. 저 지난 영상 보신 분들 기억하세요? 저 편평사마귀 제거했잖아요. 주변에서 뭐 했냐고 엄청 물어봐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답니다. 요즘 들어서는 주변에서 뭐 했다고 하면 이거 나도 맞아야 되나? 나도 해도 되나? 이런 생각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신경 쓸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닌데 어떤 것부터 해야 될지 정말 모르겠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듣고 보고 직접 해본 후회하지 않는 피부과 시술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 이번 주에도 맞으러 갔다 왔거든요. 음, 자국 있어요. 네, 보톡스인데요. 제가 티비 보게 되면은 뭐 촬영 전에 빠르게 갔다 왔다고 하는 것도 본 적이 있거든요. 특별한 날이나 급하게 관리 필요한 때에는 보톡스 추천드릴게요. 이게 근데 어떤 어떤 보톡스가 효과가 좀 있을까요? 저는 턱 보톡스랑 주름 보톡스 주로 맞고 있거든요. 우리 얼굴 중에서 보톡스 한 군데만 맞으라고 하면 어디 맞으실 것 같아요? 저는 턱일 것 같아요. 사각턱이 얄쌍해지고 하관 쪽에 공사가 필요하신 분들 빠르게 V라인이 완성됩니다. 제가 이십 대 초반에 처음 맞았을 때는 한 몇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피부과에 이벤트들 많이 해서 뭐 만 원이야? 몇천 원대? 천 원대까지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주름 보톡스. 주름 보톡스는 뭐 이마나 미간, 눈가, 그리고 자갈턱 등이 대표적이죠. 저 같은 경우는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이 이마, 미간 주름이 하나씩 늘어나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는 말 알고 계시죠? 저도 그때 할 거라고 후회했던 적이 좀 있었는데 너무 늦기 전에 주름이 생기기 시작할 때부터 미리 준비해 주시면 효과가 더 큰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뭐 유지력이나 내성 같은 경우를 생각해서 중저가로 좀 옮겨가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 두 번째는 스킨부스터. 요즘 피부과 시술 중에 뭐 받고 싶냐고 물어보면 이거 스킨부스터 맞고 싶다는 분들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예전에는 단순 물광 개념이었지만 요즘은 재생에다 콜라겐 스킨부스터가 되게 잘 나오고 있거든요. 역시 피부는 겉보다 속이 중요하잖아요. 나무도 뿌리가 튼튼해야 하듯 피부 속부터 튼튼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정말 관심 많으신 V라인.
리프팅 레이저는 말 그대로 끌어올려주는 시술이거든요. 특히 V라인과 이중턱 목적, 관리 목적으로는 만족도 진짜 높아요. 다만 샷수가 많거나 볼 쪽에 깊숙이 들어가는 경우에 볼페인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부분 필러입니다. 개인적으로는 필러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거든요. 얼굴이 막 꺼져 보이거나 피곤해 보이거나 울퉁불퉁해 보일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나이 들어 보일 때 부분적으로 하시게 되면 되게 만족도가 높고 티도 바로 나는 수술이에요. 그런데 반대로 효과가 빠르다고 과하게 하시게 되면 바로 티가 나기 때문에 신중하게 하시길 권해드립니다. 마지막은 점과 편평사마귀 제거 레이저예요. 이거 정말 해보니까 왜 안 했는지, 왜 이렇게 미뤘는지 모르겠어요. 하고 나서 제일 좋았던 게 바로 피부결이거든요. 이게 하나하나는 되게 작을지 몰라도 이게 모이게 되면 아시죠? 그래서 제일 좋았던 게 뭐 피부가 좋아지고요. 얼굴 인상까지 달라지는 느낌이더라니까요. 근데 이거는 제거보다 관리가 더 중요하니까 제가 또 마침 준비해놓은 영상이 있죠. 이거 안 보시면 후회하실걸요? 자, 오늘은 제가 직접 해보고 느낀 무조건 예뻐지는 피부과 시술 소개해드렸습니다. 제 찐후기지만 개인차는 존재하니까 참고해주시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유용한 피부 정보 다양하게 올릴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